자, 점심시간에 잠깐 또 들어왔습니다. 지수가 살짝 밀렸다가 다시 살짝 반등을 해주고 있는데, 오전에는 외국인이 콜을 좀 샀다가 팔고 풋으로 좀 몰리는 상황 같고요. 선물 그리고 현물 매도 매수 금액이 크진 않습니다. 자, 지금 시점에서는 자, 코스모화학 여전히 강하고요. 성창오토텍 잘 가고 있고, 한글과 컴퓨터는 자, 요 추세는 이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이마켓 코리아 금요일날 언급을 드렸었는데, 이 종목은 이렇게 꾸준히 가고 있다가도 밀렸다가도 반등, 밀렸다가 반등하는데, 자, 월봉상 보면 바닥이기 때문에 더 밀리더라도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더 밀리더라도 시장이 급락을 하더라도 9,000원, 9,000원 만원이면 완전 바닥인 것 같습니다. 신성통상도 최근에 좀 밀렸다가 이만큼 밀렸다가 다시 반등을 해주고 있고, 다만 거래량 역시 살짝 올라왔죠. 여기서 횡보를 할지는 모르겠으나 일단은 아직은 추세는 살려놨습니다. 자, 다른 종목도 화인베스틸이 좀 올라와주고 있고, 미래테크놀로지 자, 많이 내려왔다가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. 이만큼 찍었다가 많이 내려왔죠. 자, 그러면 전고점 부근 여기 이 W자 패턴을 완성을 시켰다가 다시 내려왔는데 여기를 지지를 해주는지 봐야겠죠. 자, 대한금속도 잘 가고 있고, 오늘은 한국가스공사가 좀 크게 치고 올라오네요. 자, 저는 자, 여기서 틀렸지만, 자, 만약에 이 내려온 시점이다 그러면 추세 하단선 부분은 지켜주는지 보시고, 만약 지켜준다 그러면 한 이 부분에선 들어가 볼 만한 자리가 됩니다. 수산중공업은 계속 밀리네요. 얘는 비중이 적으면 몰라도 들어가신 분은 좀 걱정이 될 만한 자리인 것 같고요. 이렇게 밀렸던 종목 중에 하나가 슈피겐 코리아인데, 이렇게 쫙 밀렸다가도 반등이 요때 외인 수급이 살짝 들어오면서 크게 반등을 했는데, 지금은 수급을 살짝 추세를 살짝 돌려놨습니다. 딱 위에 맞고 떨어졌는데, 자, 여기서 딱 맞고 떨어졌는데 크게 밀리지 않는다면 여기서 횡보하다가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.
다른 종목들도 오늘 지수가 약보합권에서 있는데 한화가 꾸준히 계속 잘 올라가네요. 자, 월봉상 바닥이었죠. 요때 3만원 초반대는 괜찮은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. 지엘팜텍 반등, 월봉 20선 이렇게 쭉 올렸다가 쭉 내려오면서 월봉 20선 근처 닿는 자리는 바닥권이기 때문에 잡아볼 만한 자리가 되는 것 같고요. 이노인스트루먼트도 2,300원, 2,400원 밑에서는 잡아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미래에서 생명, KG 동부제철 좀 아직도 밀리고 있죠. 한 번 더 쌍바닥을 찍고 올라갈지 아니면 더 밀릴지 모르겠지만, 자, 지금 구간에서는 조금씩 매수를 해볼 만 하지 않을까 싶고요. 네오위즈는 급등했다가 또 그만큼 다시 떨어졌네요. 에스에스알은 골짜기를 이렇게 돌아 나가다가 이만큼 봤으면 여기가 바닥이거든요. 여기가 바닥이라고 봐도 되는데 지금 반등이 없이 지금 옆으로 살짝 횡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좀 걱정이 될 만한 자리이기도 합니다. 자, 이 저점을 깨면 안 되겠죠. 옆으로 횡보하다가 이렇게 쫙 반등이 나와줘야 다시 추세를 만들어 갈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뭐 월봉상 바닥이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는 없는데 일단 월봉 20선 딱 그나마 지켜주고 있습니다. 깼다가 지켜줬다가 여기서 움직이다가 조금 횡보하다가 바로 올라와 주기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나마 종목들이 지수가 덜 움직이는 것 외에 상승을 하는 종목들이 조금 많이 보이네요. 자, 저는 제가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종목들 위주로 보긴 하는데, 그동안 이제 찾아냈던 뭐 이런 종목들, 반도체 관련주, 실적, 그리고 바닥에서 튀어올린 종목들 위주로 꾸준히 종목들을 찾아나가겠죠. 광주 신세계 엄청 강하네. 자, 휴켐스, 포스코 인터내셔널.
동원 시스템즈, 아, 이것도 좋네요. 자, 많이 오른 자리에서 옆으로 횡보할 때 통통 추세 하락 구간이거든요. 하락 구간을, 추세 하락하는 구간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돌파한 자리는 좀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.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여기서 지지받고 반등을 해줬네요. 조금 더 내려올 줄 알았는데 지지받고 올라왔었습니다. 일단 추세는 살려놨습니다. 자, 그럼 여기까지 보고 오후에는 일단은 종목들이 조금 더 살아나길 바라면서 아직까지는 뭐 바닥인 종목들 힘이 조금 없죠. 이런 종목들은 그래도 조금씩은 들고 있는데 이런 종목도 힘이 없죠. 여기서 또 깨지면 또 이만큼 내려오거든요. <clears throat> 다만 지금은 워낙 바닥이다 보니까 여기까지 내려올 수는 있어도 바닥권이기 때문에 조금은 잡아도 되지 않나 싶습니다. 조금 더 내려올 가능성은 있지만 도화 엔지니어링도 많이 내려왔네요. 그때 말씀을 드렸던 가격대가 요때였던 것 같은데 그만큼 또 다시 내려왔네요. 그러면 좋은 포인트가 되겠죠? 자, 월봉 24는 지켜주고 있습니다. 쭉 올랐다가 다시 조정을 주고 장기 추세는 지금 다 살아 있습니다. 지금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쉽게 못 뚫고 올라가는 것 같아요.